스파크 지금 다른 경기도에서 무동력 와류장치를 장착을 하고 오셨는데 레이싱버전 장착을 지금 바꿔드렸습니다. 이게 엔드 머플러 아주 잘 뺍니다. 이 2배 이상 잘 빼다 보니까 탄력 항속이 아주 잘 됩니다. 이 제품을 지금 다른 무동력 계열의 와류장치하고 저희 고성능 레이싱버전 바꿔갖고 지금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스파크 이게 몇 년식이죠?
2014년 5월달.
2014년 5월달 거. 자, 경기도 지방에서 무동력 계열의 와류장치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제품을 지금 빼고 제 제품 고성능 레이싱 버전을 장착했습니다. 자, 고객님 좀 잠깐 물어봤는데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차이점이?
RPM도 잘 많이 저 반응 속도가 빨라지고, 전에는 RPM이 2700에서 2800에서 한 3200, 300?
빨라졌죠? 반응이 빨라졌죠? 예예.
올리려면은 한 조금 늦게 붙었는데, 이거는 금방 붙은, 금방 올라가는데.
예예. 가속력이 바로, 그러니까 변속이 빨라졌죠.
예, 예,
변속이. 이게 2800에서 3200까지가 올리기가 힘들었다고 변속이 안 되고 좀 버벅거렸는데, 지금 고성능 레이싱버전 제 제품을 장착을 하고 변속이 저 RPM에서 변속이 그냥 이루어져 버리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변속이 빨라져 버리니까 이게 지금 연비하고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변속이 빨리빨리 돼갖고 출력이 좋아서 치고 나가야 되는데 전에는 버벅거렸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예? 자, 탄력 주행은 어떻습니까? 전에 비해서
활력은 전에보다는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좋아진 것 같아요. 예. 탄력이 또 잘 돼야 연비가 좋아집니다. 연비가 탄력이 잘 돼야. 그러면 출력도 좋아지고 변속감 빨라졌고 탄력 더 좋아졌고, 지금 다른 무동력계 이렇게 와류장치를 장착을 해봤지만 그 제품하고는 또 차이가 크죠.
예,
딱 느껴보시니까.
예, 예,
예. 이건 자동차는 바로 뭐 어떻게 거짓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예?
예.
바로 기계적인 거라 뭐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서 그 제품과 제 제품을 비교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페달 띄워보세요. 한번 탄력이 쭉 미끄러져 나가는지.
속도가 늦게 떨어져요.
속도가 늦게 떨어져요?
네.
지금 이 탄력이 항속이 잘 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 탄력 항속이.
전에 비해서 이제 다른 제품하고 좀 비교를 해본다면 어떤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살짝 밟아도 LPM이 올라가고 전에 거보단 전에 그 무동력 터보 그거보단 좀 저기 뭐야 출력이 더 올라간 것 같고.
예. 출력이 좋아졌으니까요. 출력이 좋아졌죠. 강하게 밀어주고, 예? 그 다음에 배기에서 엔드 머플러 전용 와류장치를 꼈습니다.
예,
엔드 머플러 전용입니다. 이게 다른 와류계의 두세 배 이상을 잘 빼다 보니까, 이게 잘 빼주니까 이제 탄력이 잘 되는 거예요. 지금 고객님이 느낀 것처럼 쭉 밀고 나가잖아요, 지금. 그죠?
예, 예, 좋기는 좋아.
예, 좋죠? 자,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가속력은 어떻습니까? 가속력
가속력은 전에보다 빠른 것 같아요.
빠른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출력이나 이 토크가 좋아지니까 이게 지금 나가는 거, 치고 나가는 게 틀립니다. 전에 제품하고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제품하고도 저희가 뒤지지 않는 그런 와류 장치고 고성능 레이싱 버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제 다른 제품은 그 흡기관에 두 개를 넣었어요. 근데 저는 하나만 넣었죠, 지금.
예, 예,
지금 개수도 하나만 넣었는데 그 이상이 나와버리잖아요, 성능이.
예, 이거 좋아요.
그게 지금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지금 다른 제품은 두 개를 넣어가지고도 이 효과를 못 내는데 저는 하나만 넣어도 이 효과를 내버리잖아요.
예,
예? 배기에도 똑같이 하나만 넣었죠. 전에도 넣고 저도 하나만 넣고 지금.
예,
그러면 흡기 쪽에 두 개와 하나의 싸움인데 하나로도 내가 이겨버린다는 얘기예요. 이 차 성능을 더 좋게 만들어버린다는 얘기예요.
예.
그 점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고객님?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죠? 근데 딱 와류장치를 저희 제품을 봤지만은 설계 자체가 그렇게 생겼죠? 예?
예, 좀 커, 이거 저거보다 좀 커가지고, 이거, 그 뭐지?
예. 예. 더 강하게 들어가야 되네?
예, 예, 더 강하게 좀,
예. 딱 보기에도 그렇게 생겼잖아요.
예,
그래갖고 지금 장착을 하고 달리지만 그 하나만 넣어도 설계 자체가 저항하고 부하가 안 차다 보니까 이렇게 차가 힘있게 아주 탄력이 잘 되면서 미끄러져 나가는 겁니다. 이게.
예,
예. 이 부분에서 만족하십니까?
예, 예, 예.
이 제품? 예. 비교가 되죠? 다른 제품하고도. 오늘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제대로 한번 보여주고, 경기도에서 멀리서 오셨는데 차 성능을 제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스파크 지금 아까 고성능 레이싱버전 지금 장착을 하고, 고객님이 아까 달릴 때 양 힘이 좋고 탄력도 잘 되죠.
예,
예, 전에 다른 무동력 계열의 와류장치보다는 훨씬 낫죠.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전기 파워매직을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와류기를 여기다 하나만 넣었는데 이 공기 쪽에 말고 다른 무동력 터보도 안 넣는 한 곳이 있어요. 그 특별한 곳에다 지금 와류장치를 넣습니다. 거기다 넣어가지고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텐데요. 그 다음에 이제 전기 파워매직 이렇게 전선을 감았고, 와류장치를 하나 특별하게 넣은 곳이 얼마나 힘이 좋게 또 차가 나가는 게 틀린지 한번 고객님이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시게요.
예.
예. 스파크 그 고성능 레이싱버전 지금 장착을 하고 고객님이 아주 만족을 하셨는데, 지금 특별한 곳 또 한 곳을 와류장치를 넣습니다. 다른데 무동력 터보는 넣지도 않고 공기 쪽이 아닙니다. 이곳은 자, 장착을 했는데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어,
고객님 어떻습니까?
아, 아까보다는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출력이나 나가는 그 속도, 아, 저거, 예, LPM, RPM도 더 빨라진 것 같고,
속도가. 예. 아, RPM도 빨라진 것 같고 일단 출력이 더 좋은 것 같죠?
예, 예,
지금 스파크 이게 엔진 CC가 낮은데 진짜 아주 힘이 좋아지게끔 막 경차가 아닌 것 같죠? 이제는 달리는 것이 엄청 좋아요.
예, 엄청 좋은데, 예,
예. 자, 지금 그 남들이 안 넣는 곳에다가 특별한 곳에다 넣어버리니까 힘이 더 좋아져 버렸죠. 예?
예, 그건 것 같아요.
예. 그게 내가 지금 넣어가지고 효과가 아무것도 없으면 제품도 아니다고 내가 딱 얘기해버리잖아요.
예,
근데 상품성이 아주 좋죠. 예.
예, 좋아요.
그 남들이 안 넣기 때문에, 저희는 특별하게 넣기 때문에 차 성능이 더 좋은 것은 기술력 싸움입니다.
이 정도면은 중중형급 정도 나가 하는 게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기술력. <laughs> 예. 바로 우리 고객님도 지금 그 얘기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아까 경차가 아니다라는 말을 내가 했던 거예요.
음.
이게 CC가 한 1000cc 됩니까, 이게?
모닝보다는 낮아요. 이게 세금이, 모닝은 한 1년에 10만 5천 원 정도 되는데, 이거는 한 8, 9만 원 정도 되니까 더 낮을걸요, 이게 CC가?
예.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예,
지금 이제 경차인데 이제 중준형은 그 정도는 되잖아요, 지금.
조금. 예, 힘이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0.5짜리는 넘을 것 같잖아요, 지금. 예? 그 정도 성능이 나와보잖아요.
예,
아까 고성능 레이싱버전 하나만 장착하고도 좋았는데, 이렇게 지금 추가적으로 지금 장착을 하고 테스트를 일일이 하나씩 하고 있어요. 근데 넣을 때마다 지금 틀리잖아, 차가.
예.
예? 넣을 때마다.
정리를 해보면 지금 가장 큰 변화는 어떤 거예요, 지금?
일단은 출력, 힘?
힘. 예.
예, 예,
힘은 만족하죠. 이 경차가 경차가 아니죠.
예.
예. 그 다음에 주행성.
주행성은 전에보다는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예, 저건
예. 좋아졌고. 탄력.
탄력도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예, 예,
탄력도. 이 탄력이 잘 돼야 연비가 좋아집니다.
예,
엑셀을 안 바꾸도 나가야 되니까. 예? 엑셀을 안 바꾸도. 자, 이제 이게 이렇게 만족을 하시고, 이제 냉각수 순환장치를 추가적으로 한번 더 달아보겠습니다.
예, 예.
예.
위로 내려가면,
그러면 예, 여기로 내려가세요. 스파크 추가 장착했습니다. 냉각수 순환장치. 지금 냉각수 호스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냉각수 순환장치를 장착을 했어요. 지금 고객님 냉각수 순환장치를 또 추가 장착했습니다.
네네.
처음에 그 와류장치를 넣고 성능이 좋았고, 근데 이번에도 냉각수 순환장치 장착을 하고 지금 한번 제대로 한번 효과를 또 보겠습니다. 또 차가 변한지 안 변한지를. 자, 그렇게 해가지고 냉각수 순환장치 장착하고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파크. 지금 3차 그 냉각수 순환장치 장착을 했습니다. 고객님 지금 달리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아까보다 이게 엑셀 살짝 지금 밟고 있는데,
지금 이게 이제 발가락으로만 살짝만 밟아도 튀어나가죠, 차가.
예, 그 앞, 뭐, LPM이 더 많이 올라가고, 예, 예, 엄청 좋아지는데.
변속이 빠르면서, 예, 힘이 좋아진 거죠. 힘이 엄청 좋아요.
예,
예, 나가는 것도 더 편안하게 그냥 안정적으로 나가죠.
예,
예. 지금 냉각수 순환장치를 장착을 하면 냉각의 흐름을 빠르게 하기 때문에 엔진의 폭발력이 더 좋아집니다.
음,
그래서 그 온도를 좀 떨궈주면서 출력이 나와버리니까 힘이 더 어마어마해지는 거예요. 힘이.
아,
지금 장착을 하고 지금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네, 예,
처음에 와류장치 넣고 달렸는데 너무 좋았다.
예,
근데 그 다음에 그 전기 파워매직 장착하고, 그 다음에 다른 무동력들이 안 넣는 곳에 특별한 곳에 하나 와류장치를 넣었더니 더 좋았죠. 그 다음에 3차 냉각수 순환장치.
네, 예,
지금 대번에 지금 출력이나 이게 또 느껴버리잖아.
400m 앞 시속
한 번 더.
예,
80km 구간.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각 넣을 때마다 틀리다는 거. 힘이 더 좋아지고 있다는 거.
예,
차가 이제 완전히 막 너무 좋아지니까 이제 차 성능이 고성능이 되는 거예요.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이 경차가 힘이 어느 정도예요?
아, 예,
어마어마해요?
예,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졌어요?
예,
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특별한 곳에다 넣으면은 차 성능이 너무 좋아집니다. 요게 기술력입니다. 이게 기술력. 예? 똑같은 데다 똑같이 넣는 거는 거기에 한계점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특별한 곳을 찾아서, 예? 성능을 더 높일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다는 거. 이게 고성능 레이싱버전. 예?
아, 예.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요?
예, 이게,
예. 한번 가속을 한번 밟아보죠. 고속으로. 자, 한번 kickdown 때려보세요. 예. 치고 나가는 것이 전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예, 많이 좋아요.
많이 좋아요?
예,
그냥 경차가 경차가 아니잖아요, 지금. 예?
예.
경차가 어떻게 이런 속도로 낼 수가 있어요?
엄청. 그렇게 안 밟았는데도,
그렇게 안 밟았는데도 그냥 살짝살짝 밟았는데도 그냥 튀어나가죠, 차가.
예.
예? 이게 기술력이에요, 진짜. 진짜 기술력은 이런 기술입니다. 예? 저 배기량 그 차도 정말 고성능답게 차가 잘 나가게 만들 수 있는 것이 기술력이다, 이게.
저것도 없어진 것 같아요. 2700에서 3200 그 사이 이게,
넘어가는 게, 예, 없어진 것 같아요.
예, 넘어가는 것도 그거 없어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기어 변속이 아주 그냥 싹싹 잘 들어가잖아요. 예?
예,
달리는 것이 편안하죠?
예,
그냥 막 이 차가 작은 차지만은 좀 고속으로 달리면은 좀 휘청휘청 하잖아요. 불안전하잖아요. 근데 이게 고성능 레이싱버전 장착하면 안전적으로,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제가.
예.
그래서 편안하게 안전하게 지금 달릴 수 있는 여건이 돼요.
소리도 좀 조용해진 것 같아요.
예, 소리가 많이 조용해졌죠?
예. 이 정도 밟으면은 소리가 좀 많이 컸는데.
예, 많이 컸어요.
예,
근데 소리도 줄었다는 얘기죠.
예,
이게 자꾸 이게 말씀을 드리지만 기술력이 괜히 기술력이 아니에요. 다른 무동력 터보 안 넣는 곳이 특별한 곳이 있습니다.
예,
그걸 넣어줘야만이 이게 성능이 제대로 발휘를 해요. 그 다음에 엔드 머플러 배기 전용, 요게 제대로 뽑아주니까 탄력이나 항속이 잘 되는 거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예.
그래, 엔드 머플러의 중요성이 여기서 한 번 더 나오는 겁니다. 네? 이렇게 급경사 지금 고바입니다.
어우,
자, 고바이 지금 완전히 급경사예요. 지금 어떻습니까? 전에 비하고
전에 비해서는 이게 나가는 것도 느낌이 빠른 것 같고, 예, 예, 소리도,
치고 올라가는 게 틀리죠? 달리는 게 전에 무동력 터보 다른 제품하고 비교가 확 나죠?
예,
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엄청
<laughs> 전하고 차이가 어때요? 다른 무동력 터보하고.
출력은 한 3, 40% 정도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예. 30, 40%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나가는 게 힘이 틀리잖아요.
예, 힘하고 출력하고, 뭐,
예. 그 다음에 항속주행, 탄력주행이 더 잘 되잖아요.
예,
요게 잘 돼야 연비가 잘 나와요. 탄력이. 탄력 안 되고 연비 잘 나온 거 없습니다. 예? 탄력이 잘 돼야 탄력 주행. 근데 힘도 좋고 탄력도 잘 되면은 그만큼 좋은 게 없죠.
예,
그게 저희 제품입니다. 제품.
엄청 좋은.
자, 페달 띄워보세요. 이제 쭉 미끄러져 내려가는 게.
예, 지금 뛰고 있어요.
예. 그래서 막 흘러가잖아요.
예,
이게 탄력 주행 잘 되죠.
예, 예, 뛰었어요.
지금 페달 띄었죠? 예, 발 띄었죠? 예. 근데도 끝까지 흘러가잖아요, 지금 차가.
음,
지금 뭐, 움직이질 않잖아요, 지금. 예?
예, 예, 예,
떨어지질 않잖아요. 계속 밀고 나가는 거예요. 지금 엔드머플러 전용이 지금 배기에서 잘 빼주니까 지금 속력이 안 줄고 계속 밀고 나가는 거예요.
음,
지금 발 띄었잖아요, 지금.
예.
예. 지금까지 또 뛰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항속주행이 잘 돼야 연비가 좋아집니다.
음.
예? 이렇게 체험을 해보니까 저희 제품 어떻습니까?
아, 좋아요.
좋죠.
예,
예? 어디서 이 기술력을 맛볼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 고성능 레이싱 버전이 그만큼 배기 설계, 흡기 설계 아주 잘해가지고 그 최소한의 1%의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진성호 사장 천안에, 그다음에 박강수 사장님 이렇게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이 진성호 사장님께서 이게 설계를 아주 잘해갖고 발전이 많이 돼 있어요, 지금 현재. 아무튼 우리 천안점 진성호 사장님한테도 문의를 많이 해가지고 설계자니까 개발자고 연락을 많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치고 나가는 거 어떻습니까?
예, 엄청 좋은.
부드럽게 잘 나가죠?
예,
부드럽게 매끄럽게 그냥 치고 나가버리죠, 차가.
예.
네. 뭐 어디서 맛볼 수 없는 게 없죠.
이 정도? 예.
우리 고객님은 다른 무동력 터보를 장착을 해봐갖고 이 비교를 할 수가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완전히 준영, 나, 저, 힘은, 예, 힘은, 근데,
중형 세단 맛이 나오죠? 네. 그 힘이 중형 세단 맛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예,
달리는 이게 퍼포먼스도 중형 세단처럼 안정적으로 가죠.
예,
네. 그리고 다른 와류장치보단 30% 이상 지금 성능이 좋아졌다.
예, 좋아요. 예,
네? 성능이 좋아졌다. 경차가 아니잖아요, 지금.
네, 진짜, 어,
<laughs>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laughs> 자, 이 정도 성능 만족하시죠?
예, 예.
이 평가를 내려주신다면 대만족 있고 만족 있고 그냥 표준이 있는데 대만족이에요?
대만족, 대만족. 네,
<laughs> 아무튼 대만족까지 말씀을 들을 정도라면 우리가 피땀을 흘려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성능을 많이 높여가지고 이렇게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대만족이라는 얘기를 함부로 얘기를 안 해요.
예,
정말 차가 너무 좋아져서 대만족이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예, 이렇게 대만족을 하고 올라가시는데 안전하게 우리 경기도로 잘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감사하죠. <laughs>